아, 답답해.
일과 성공은 그저 열심히 사는 것인가요? 일이란 성공이란 한 번쯤 생각해보고 싶었습니다. 혜라님, 이 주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저도 감사하죠. 이렇게 답을 주셔서. 저는 일을 하지 않으면 죽는 줄 알고 살았습니다. 무엇을 해도 죽을 똥 살똥, <laughs> 죽을 뚱 살뚱이죠. 뭔가를 해야만 살아있는 것을 느끼며 살았습니다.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아무 계획 없이 그저 닥치는 대로 열심히 달리기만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 성공이란 나에게 지속적으로 일이 있다는 자체가 성공이라 생각했습니다. 그런데 이것도 성공이 아니라 그저 스쳐가는 직장, 직장이라 또 불안이 옵니다. 정년퇴임하고 나서 또 무엇을 해야 하나 하고 걱정하는 나를 봅니다. 이것이 자신을 향한 강박이라 보여집니다. 조언 부탁드립니다. 그저 열심히 사는 게 인생이 아니죠. 열심히 사는 게. 예전에 어떤 분이 수행터에 왔는데 이분이 굉장히 우울증이 심하신 분이셨어요. 그래서 제가 우울증이 심한 분은 어떻습니까? 다 회색이에요. 주변이. 여기 지리산이 얼마나 아름다워요. 그렇죠? 밤에는 별이 그냥 보석을 이렇게 뿌려놓은 것 같고, 낮에는 그 햇빛 따라서 살랑살랑 나뭇잎이 산책로가 너무 이쁘고. 그래서 제가 그 우울증이신 분한테 낮에 한번 임도로 산책을 갔다 오시고 밤에도 한번 지리산 별을 보고 산책을 갔다 오세요. 그런 다음에 저한테 뭘 봤는지를 얘기해 주세요. 그랬어요. 그랬더니 이분이 두 번 산책 갔다 오시고 저한테 왔어요. 그래서 뭘 보셨어요? 그랬더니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? 아무것도 못 봤대요. 왜 그랬냐고 했더니 혜라님이 갔다 오라는 지점, 거기 그 지점까지 가는데 열중해서 열심히 갔다가 왔는데 그 지점까지는 갔대요. 임도 끝에. 근데 하도 열심히 갔다 와서 얼른 갔다 와야지 해서 아무것도 못 봤대요. 자, 그대는 인생을 이렇게 살고 있는 겁니다. 인생은요, 그렇게 사는 게 아니에요. 가면서 임도 갈 때, 산책할 때 돌멩이도 보고 개미가 움직이는 것도 보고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것도 보고 잠시 앉아서 쉬었다가 가는 과정을 즐기는 게 인생이에요. 그렇게 살아야 성공입니다. 그런데 미친 듯이 열심히 잘해야 된다는 마음으로 살아서 이 주변 풍경을 다 놓쳤던 것과 같아요. 삶에서 정말 소중한 것들을 다 잊어버린 거예요. 삶에서 소중한 것들, 나에게 소중한 것들, 삶에서 작지만 굉장히 소중했던 순간들. 자, 기억나는 거 있습니까? 내가 엄청 사랑받았던 기억 나는 거 있어요? 내가 누군가를 엄청 사랑했던 기억, 내가 너무 행복했던 순간들 기억납니까?
그게 중요하죠. 날마다 내 일이 얼마나 소중한지, 일을 통해서 보람을 느끼고 일을 사랑하고 내 가족을 사랑하고, 밥 하나를 먹어도 그 반찬을 통해서 내가 농부님한테 감사하고 행복을 느끼고, 이렇게 마음을 느끼면서 살아야 되는데 열심히 사는 분들 대부분 마음으로 소중함을 느끼지 않고 살죠. 그럴 때 허망해요. 우울증 환자처럼 허무합니다. 더 늙으면 후 허무해요.